안녕하세요. 영웅 전차남입니다. 현재 날짜 2022년 2월 7일입니다. 2월 7일 오늘의 특징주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 영상은 전코노미라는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가 될 거고요. 영상 보시고 내용이 좋다고 하면은 유튜브 삼박자 채널 구독, 좋아요, 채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의 특징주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날그날 마감 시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짚어드리는 시간 가져볼 거고요. 그리고 오늘의 특징주 말 그대로 본 영상의 주제이기도 하죠. 2월 7일에는 어떤 종목이 상승했고 또 그리고 하락했는지, 그리고 상승했다면은 왜 상승을 했는지, 그리고 하락했다면 왜 하락했는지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 겁니다. 본 영상은 5분 이내로, 아무리 길어봤자 7분 이내로 끊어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일단 마감 시황부터 간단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쉬고 있는 주말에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열렸었고, 또 전일 새벽에 조금 미국 고용 수치가 시장 전망치 대비해서 좀 양호한 결과를 좀 보여주면서 중앙은행의 좀 양적 긴축 가능성이 좀 커지면서 오늘 시장 같은 경우는 원달러 환율이 좀 상승 나온과 동시에 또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3만 명 돌파했다는 소식으로 인해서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같은 경우는 개장 직후부터 조금 변동성 폭을 확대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0.19%, 즉 그리고 코스닥 종합 포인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0.38%로 좀 약보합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고요. 또 매매 동향을 보면은 개인 같은 경우 오늘은 외국인이나 기관 같은 경우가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에서 쌍끌이 매도 포지션을 취했는데 개인은 8,109억 원을 한국 거래소 시장에서 매수를 했고요. 코스닥 시장에서 4,393억을 매수하는 모습 보여줬었고, 외국인 같은 경우도 장중에 한국 거래소 시장에서는 좀 매도세를 확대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매도세가 좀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면서 69억대로 그치고, 또 코스닥 시장에서는 2,770억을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기관 같은 경우는 코스피 시장에서 마이너스 8,325억, 즉 한마디로 기관이 매도한 거를 개인이 전부 다 받는 시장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또 코스닥 시장에서는 기관이 마이너스 1,570억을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한 물량을 개인이 모두 매수함으로써 좀 물량을 받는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연휴 직전에 1월 마지막 주 같은 경우는 설 연휴 설 연휴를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코스피나 코스닥 양시장의 거래대금이 좀 줄어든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오늘 같은 시장에서는 오히려 코스피, 즉 한국 거래소에서는 거래대금이 오히려 지난주, 즉 1월 마지막 주 대비해서 더 늘어난 모습을 보여줬고요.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도 역시나 늘어난 모습을 보여줬고, 개인 같은 경우가 이렇게 조금 코스피나 코스닥 시장에서 매수세가 조금 큰 폭으로 들어오는 걸 봐서 좀 시장에 조금 주식 하락장으로 인해서 유출, 이탈되었던 주식시장의 자금이 다시 유입되는 모습을 좀 보여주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감 시황 간단하게 짚어드렸고요. 자, 2월 7일 오늘은 어떤 종목이 상한가 갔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네이처, 녹십자 MS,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등이 상한가 갔는데 일단 이 코드네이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드네이처 같은 경우는 정부의 에너지 분야 기술 개발에 대한 투자 계획 소식으로 인해서 오늘 상한가 간 것으로 좀 추정이 되고요. 이 회사 자체가 신재생 에너지 사업 부문을 주로 영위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솔직히 이게 조금 억지스러운 거에 정부의 에너지 분야 기술 개발에 대한 투자 계획 소식에 이 회사만 상한가 간 게 조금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래도 뉴스를 통해 검색을 해보니까는 일단 이 코디네이처만 상한가 간 것으로 나오고 다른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영위하는 뭐 스페코라든지요, 그리고 EWK인가요? 네, EWK라든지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상승 나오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 녹십자 MS 보도록 할게요. 이 녹십자 MS 같은 경우는 젠바디 자가검사 키트, 식약처 허가 획득 소식으로 인해서 상한가 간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일단 이 회사 같은 경우가 2020년에 체외진단 전문기업인 젠바디랑 코로나19 항체 진단 키트 제조 기술 이전 및 생산협력 포괄적 업무 협약을 체결한 소식이 있어가지고 이 젠바디 자가검사 진단 키트 관련주로 분류가 돼서 오늘 상한가 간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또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보도록 할게요. 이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는 이거 며칠 전에 시장에서 좀 부각됐던 이슈인데 오늘 한 번 더 부각이 돼가지고 주가가 오늘 상한가 간 것으로 좀 추정이 되고요. 네, 그리고 사실 이렇게 좀 한 번 더 부각돼서 상한가 간 거는 이것도 역시나 사실 운이 좋아서 오늘 상한가 갔다, 이렇게 좀 얘기 드릴 수가 있는 게 사실 타이밍이 좋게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3만 명이 돌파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비강형 스프레이, 비강형 코로나19 치료제 관련주로 이 바이오로그 디바이스가 상한가 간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2월 7일 상승 종목을 보면은 경구용 치료제 관련주는 일동제약이라든지 바이오리더스 등이 시장에서 상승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한신기계나 그리고 그 외 다른 관련주 다른 종목들이 상승 나오는 종목을 보여줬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오로그 디바이스가 이 비강형 스프레이, 비강형 코로나19 치료제 관련주로 분류돼서 상한가 갔다 했잖아요. 비강형 코로나19 치료제 관련주로는 인바이오젠도 있으니까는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상승 종목 같은 경우는 3개만 말씀드릴게요. 한신기계, 안랩, 넷게임즈가 있는데요. 이 한신기계 같은 경우는 전국 경제인연합회의 줄임말 전경련에서 한국 녹색분류 체계 가이드라인 재검토에서 원자력 발전을 녹색 기술에 포함시켜야 된다는 주장으로 인해서 상승 나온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또한 안랩 보도록 할까요? 여권이든 야권이든 모두 안땡땡, 즉 안철수죠. 안철수 대선 후보와 단일화 가능성 소식으로 인해서 안철수 관련주인 안랩이 오늘 장중에 11% 가까이 상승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이 안랩이 왜 안철수 관련주인지 한번 여러분들께서 꼭 공부하셔야 되는데, 이 안랩 같은 경우에 과거 대표이사가 안철수 후보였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회사 사명부터가 안랩이잖아요. 자, 넷게임즈 보도록 할게요. 이 넷게임즈 같은 경우는 사우디 국부펀드의 1조 투자 소식으로 인해서 이 관련주 넷게임즈로 매수세 쏠림 현상으로 오늘 상승 나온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오늘 같은 시장에서 하한가는 없었고요. 그리고 하한가 분석도 없고요. 다만 하락 종목은 있었습니다. 하락 종목은 이렇게나 있었는데 대부분 다 레버리지 상품들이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대한전선과 오늘은 신규주 관련주들이 좀 하락 나오는 모습 보여줬는데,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무상감자로 인한 거래 정지 이후에 오늘 시장에서 재개되고 조금 이 재개되자마자 그동안 이 거래 정지로 인해서 팔고 싶어도 못 팔았던 투자자들의 차익 매물 실현으로 인해서 오늘 하락 나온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그리고 오토엔이라든지 그리고 또 어떤 거 있습니까? 스코넥이라든지 아셈스 같은 경우는 최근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가 지수가 하락할 때 상승 나오고 나서 지수가 좀 안정되다 보니까는 바로 차익 매물 나오면서 오늘 신규 상장 관련주들, 최근에 신규 상장했던 관련주들이 LG 에너지 솔루션만 빼고 오늘 전부 다 차익 매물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2월 7일 오늘의 특징주의 종목에, 오늘 특징주 영상에서 상승 나온 종목과 그리고 하락 나온 종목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봤고요. 본 영상, 네, 여러분 8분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네, 여러분들 좀 투자하신 데 있어가지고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영웅 전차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